다음 소식입니다. 전라남도가 지난 8월부터 광역자치단체 최초로 도서민들에게 여객선 운임료를 지원해 왔는데요. 바로 1,000원 여객선입니다.
네, 시범 운영과 동시에 도서민들에게 큰 호응을 받아 이번 달 1일부터 모든 구간으로 확대됐습니다. 1,000원 여객선을 두고 도서민들과 이용객의 의견은 어떨지 여론은 지금을 통해 들어봤습니다. 송하영 기자입니다.
도서 지역 주민들의 원활한 교통 이용권을 보장하고자 시행된 1,000원 여객선. 전라남도는 5만 명에 달하는 섬 지역 주민들이 육지로 이동하는 교통비를 절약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1,000원 여객선이 도입되고 난 뒤 섬 주민들의 생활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저 아플 때나 뭐 할 때나 자주 나와가지고 치료도 받을 수 있고 왔다 갔다 하면서 1,000원에 그때 경비가 5,000원 할 때는 조금 부담이 좀 컸었지.
급하게 살 뭐 물건이라든가 생활물자를 그래도 1,000원 아닐 때는 좀 거리를 두고 모았다가 해도 지금은 바로 쓰고 싶은 거 바로 나와서 그냥 사고 들어가도 뭐 2,000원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처럼 주민들 대부분은 1,000원 여객선 도입으로 이전보다 부담이 없어 이동권이 넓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주민들은 여전히 배에 차량을 싣는 비용이 만만치 않아 교통권의 불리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14,000원 했던 차가 진짜 너무 비싸요, 지금 우리가. 너무 비싸서 지금 차를 못 타고 다니는 게 많이 있거든요. 급한 일 있어도.
그 부담스럽고도 그 세금이 어디서 다 나오겠어요. 그 애기들한테 부담이 많이 갈까봐 그게 제일 그냥 부담이 되죠. 우리들이 1,000원을 내고 댕기서 좋기는 하지만 그런 부담 있잖아요.
또 다른 의견도 나왔습니다. 섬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는 도서민뿐만 아니라 찾아오는 이들에게도 혜택이 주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일반 관광객의 경우 뱃삭을 할인받을 수 있는 혜택이 없어 지원 확대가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외지 관광 차원에서라도 여수시에서 조금 관광하신 분들한테 혜택을 줬으면 하는 게 같이 혜택을 공유했으면 좋겠다는 말.
뭐 시민 보니까 시민들도 50% 할인되고 있는데 외지인들이 좀 더 할인되면은 더 많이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000원 여객선 도입으로 도서민들의 편리한 이동권은 보장됐지만 경제적인 여객선 운영과 관광객 유인책 마련이 함께 균형을 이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하영입니다.